제작자 레드 정현입니다. 이 위에 있는 게 제작자 프로필이에요. <laughs> 마인크래프트? 마크 스킨인데요. 어쨌든 퀴즈 규칙은 전과 같습니다.
스노츠 어썸님 후원 3만원 감사합니다.
근데 이번에는 포켓몬 문제도 준비해봤는데 스노조선이 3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이건 치리스님 레시피입니다.
이야. 근데 이번에는 포켓몬 문제도 준비해봤습니다. 문제를 푸시려면 위에 있는 어니스트에게 가보도록 하세요. 그리고 왼쪽에 아이는 힌트를 줍니다. 어니스트에게 말 걸기 전 세이브를 따로 할 것. 밑에 있는 천사는 다음으로 넘어가는 건데, 치리스 유튜브 문제 10문제, 슈마메 12문제, 포켓몬 5문제, 쯔꾸르 13문제. 문제 오류가 있다면 제작자의 채팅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Good luck. 그러니까 여기로 가면은 다음으로 넘어가는 건데 열쇠가 없으니까 못 넘어간다는 얘기고, 얘가 치리스님이 방송을 처음 시작할 때 했던 게임의 이름은, 나는 이걸 당연히 알고 있죠. 뭘까? 1번. 그치, 정답. 두 번째, 치리스님의 전 직업은 프로게이머, 의사, 프로그래머, 포토그래퍼.
스노츠 어썸님 후원 5,000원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치리스님.
스노저선이 5,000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덕분에 힘이 많이 나는데요? 계룡산 갔다가도 지금 완전 녹초가 된 느낌인데? 프로그래머입니다. 맞아요, 정답이에요. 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치리스님의 생일은? 이거는 알고 가자. 이거 지난번에 1편에서도 나왔던 내용인 것 같은데요. 11월 16일이에요. 다음 영상 중 가장 조회수가 높은 것은 길만 걷는 영상, 말썽부리기, 게임 제작자 이기, MV, 낚이지 말자. 이거는 나도 좀 헷갈리는데? 이거 아니면 이건데? 2? 정답이다. 오, 2번이네? 말썽부리기 이렇게 높았어요? 치리스 유튜브 구독자 애칭은 무엇인가? 치둥이, 치린이, 치청자, 치구들. 치구들. 아, 치구들은 일단 너무 어감이 안 좋고요. 이거는 3번입니다. 정답이다. 치리스님이 가신 산은 계룡산, 설악산, 한라산, 우산. 이거는 제가 어제 갔다 왔습니다. 어제 갔다 왔어요, 어제. 아, 어제랜다. 그저껜가? 이젠 내가 정신이 오락가락한다. 어제 갔다 왔죠? 노가리 화면에 있는 노란색 생물은 무엇인가? 생쥐, 땡감바, 병아리, 피카츄. 이거는 제 방송에 늦게까지 안 남는 사람들은 못 맞추는 내용이죠? 제 노가리 화면에 노란색 생물이 뭐냐고 자꾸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그거는 병아리입니다. 정답이다.
치리스님은 유튜브 생방이 정지되어서 트위치에서 며칠간 생방송을 했는가? 60일, 90일, 120일, 150일. 이거는 90일이에요. 90일. 제가 유튜브에서 영상 도네이션 잘못 틀어가지고 90일 정지를 먹었어요. 그래서 트위치에서 90일 동안 생방송한 적이 있죠. 치리스님의 동생분의 닉네임은 핑핑이, 핑풍이, 핑펑이, 핑퐁이. 이거는 제가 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핑퐁이요?
스노츠 어썸님 후원 4,500원 감사합니다. 이건 동생님과 간식 사드세요.
아이고, 스노우조선이 4,500원 또 후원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동생 없어요. 나 혼자 꿀꺽 해야 되나? <laughs> 제작자 문제. 이 게임의 제작자는? 이거는 저에 대한 얘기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의 답은 1번이죠. 스노우조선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열쇠를 획득했다. 나에 대한 문제가 아니었어 방금은. 자, 두 번째죠? 세이브하고 바로 가겠습니다. 지금은 동생 없어요. 한국에서 맵 가장 잘 만든다고 소문난 사람의 아이디는? 이거는 약간 문제에 그거를 좀 바꿔야 됩니다. 그 점수가 높다고 그래가지고 맵 가장 잘 만든다고 소문났다고 말하기에는 좀 그렇거든요? 점수가 높은 거일 뿐이지. 근데 그거랑 별개로 맵은 잘 만들어요. 이거는 맞아요. 페르시아님이에요. 우리나라에서 그 코스 전문가 포인트가 제일 높으신 분이에요. 치리스님의 세 번째 맵의 제목은 무엇인가? 내가 세 번째로 만든 맵? 제가 세 번째로 만든 마리오 맵의 제목이 뭘까요? 님들 맞춰봐. 땡간바? 아, 땡간바는 네 번째고 새끼야옹은 다섯 번째입니다. 정답은 이거예요. 2번이에요. 지금까지 영화관 맵은 몇 개 나왔을까? 아, 이거 님들 아십니까? 영화관 시리즈, 영화관에 간 마리오 시리즈 지금까지 몇 개 나왔는지. 3개? 오, 정답. 5개. 맞아요. 5개예요. 5개. 이 댓글의 맵 제목은? 뭐야 이거? 아, 이거는 그림이 안 보입니다. 답은 1번이에요. 운수 좋은 날. 아마 님들한테는 안 보일 거예요. 네, 아예 안 보일걸요? 보너스 1개 이상 먹기는 무슨 게임 패러디인가? 아, 절대 보너스를 못 먹는 맵이 있었어요. 그게 뭘까요? 답은 2번이죠.
스노츠 어썸님 후원 5,500원 감사합니다. 에라 모르겠다 게임 쌀 돈도 다 드리겠습니다.
스노우조서님 또 5,500원 또 후원 감사합니다. 이거 많이 오버하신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후원 감사드립니다. 아유, 진짜로요. 마리오 메이커에는 고양이 마리오 맵이 몇 개 있을까? 고양이 마리오 맵이 있을까? Yes, no. 당연히 있죠. 내가 했기 때문에.
치리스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몬스터는? 땡감바, 쿵쿵이, 감바, 엉금엉금. 이거는 제가 말하지만 저는 땡감바를 좋아하는 거지 감바를 좋아하진 않아요. 감바는 뭔가 좀 되게 이상하게 생겼더라고. 마리오 메이커 이지 난이도는 어떤 주제가 많은가? 오토마리오, speedrun, 빡겜맵. 이지인데 당연히 오토가 많겠죠? speedrun은 이지에 거의 없습니다. 많이들 죽기 때문에. 다음 중 맵을 더럽게 못 만드는 기준은? 제작자 루트, 어려운 컨트롤 맵, 함정 맵. 이거는 약간 문제 오류가 있는데 이거는? 솔직히 세 가지가 다 포함이 될 수도 있고 포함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조금 되게 애매합니다. 1번을 답으로 해놓은 것 같긴 한데 세 개가 다 정답이 될 수도 있어요. 경우에 따라선. The Rebel is a Lie는 무슨 맵인가? 아, 이거 제가 했습니다. 뭘 것 같아요? Auto map speedrun 컨트롤 버그. 정확히 따지면은 이거는 함정 맵인데, 예, 오토예요. 정확히 따지면 사실 이건 함정 맵이에요. 치리스님의 여섯 번째 맵은 누가 도와주는가? 마리오, 루이지, 키노피코, 키노피오. 이거는 제가 최근에 맵을 또 하나 만들었어요. 여섯 번째 맵. 지금 슈퍼마리오 메이커 익스퍼트의 인기 맵에 올라가 있습니다. 루이지. 님들 뒤져보세요. 익스퍼트 인기맵에 제 거 올라와 있습니다. 슈마의 영상은 저녁 몇 시에 업로드 되는가? 5시, 6시, 7시, 8시. 저는 항상 새 영상을 6시에 올리긴 하는데요. 꼭 6시에 올리진 않아요. 열쇠 2. 됐다. 다음은 뭐야? 랄프. 다음 중 고스트 타입 사천왕이 아닌 것은? 고스트? 회연, 들국화, 망초, 아세로라. 아, 이거 기억 안 나? 이렇게 말하면. 근데 아세로라 맞는 것 같고 들국화도 맞는 것 같은데? 아! 들국화네요? 들국화구나. 포켓몬스터 최초의 여성 챔피언은 카르네는 6세대고요. 이거 난천이야. 난천이 4세대인가? 그치, 정답이다. 다음 중 세대별 전기지가 잘못된 것은? 이거는 알고 있습니다. 피카츄, 파치리스, 에몬과 토게데마루. 토게데마루는 7세대로 알고 있는데, 그치요? 지우개 잡은 최종 진화형 600조건. 야, 이거 이렇게 어렵게 낼래 문제 이거? 확실한 건 미끄래곤이 6세대야. 그렇기 때문에 아마 미끄래곤이 정답일 거예요. 역시. 칼춤은 공격을 2랭크 올리는 기술입니다. 바로바로 넘어갈게요. 열쇠 3. 아, 뭐야, 벌써 끝났네요.
다음. 오, 그럼 이제부터 쯔꾸르 문제겠죠? 청년이여 그곳을 나와라의 제작자 이름은 무엇인가? 이치로. 정답이군요. 하얀 양에서 악역은 누구인가? 설사, 수사, 이사, 의사. 이거 하얀 양 안 보신 분들은 되게 많을 거예요. 되게 예전에 올린 영상이기 때문에. 의사로 합시다. 초제특 원본 제작자. 초보 쯔꾸르 제작자의 특징을 만드신 분. 의 원본 제작자. 스풋. 정답입니다. 스풋이에요. 치리스님의 엄브랄소울 방송을 하다가 미친 거 아니야라고 발언한 이유는? 오. 이거는 제 유튜브에 안 올라가 있습니다. 제 생방송 본 사람만 아는 내용인데요. 2번 때문이었어요. 정답. 아니 진짜 그때는 내가 정말 어이없었어. 다음 칩셉은 무서운 게임에서 어떤 역할을 맡고 있는가? 일단 영남이 아니고요. 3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팬게임 치리스시티의 명문고는 무엇인가? 쯔꾸르 고등학교, 쯔꾸르 공고, 치청고등학교. 이거였나? 아니라고? 이거였나? 1번이었군요. 1번이었대요. 피자를 먹자의 주인공 이름은 무엇인가? 클릭, 클로, 에릭, 에로. 이거는 잘 모르겠는데 에릭인 것 같습니다. 에릭이 아니라고? 아, 클릭이었네? 님들 클릭이었대요. 연우님의 게임에서 학원쌤이 가르치는 과목은 국어, 과학, 기술, 음악. 학원쌤, 뉴런과 뉴런 사이에는 시냅스라고 알려주기 때문에 과학이 정답입니다. 과학이죠. 팬게임 치리스님은 영웅님2에서 치리스 벨리타의 형상금은. 내가 이걸 어떻게 기억하고 있습니까? 제작자 있잖아. 답 뭡니까 이거? 만원이라고? 기억하고 있는 사람이 있네요 이걸? 나락의 꽃의 여주인공은 오, 님들 제가 이거 며칠 전에 나락의 꽃이라는 아주 갓게임을 올렸습니다. 플레이 타임이 1시간 반 정도 되는 건데요. 미친 갓게임입니다. 진짜 정말로. 주인공은 나리자예요. 판도라는 엄브랄 소울의 주인공이고요. 완전 미친 갓게임입니다. 나락의 꽃. 마왕성은 샘플맵일까? Yes, no. 이거 샘플맵 맞습니다. Yes. 팬게임 3만초에 진행된 최종 보스는 탄막풍이에요. 나무의 전설에서 엑스트라 아저씨의 이름은 팬티디스크, 교팬디스크, 규팬디스크, 재팬디스크. 이야, 오랜만에 나왔다. 이거 기억하고 계신 분, 나는 기억하고 있어 이거. 2번 맞습니다.
열쇠 마지막! 야, 이거를 근데 다 기억을 하고 있네, 사람들이? 그러면, 아, 다 풀었구나. 이야. 이거 문제 내려면은 오마케로 가시겠습니까? 네. 이거 문제 내려면은 진짜 다 조사했어야 되는 건데. 당연히 이건, 당연히 이거죠. 저는 게임을 많이 하다 보니까 기억에 많이 남은 것 같아요. 진짜. 안녕하세요. 제작자. 퀴즈를 냈는데 재밌었나요? 아니요, 해봅시다. 다음부터는 재밌게 만들겠습니다. 오, 예의 바른 거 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쨌든 플레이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문지기 역할이다. 랄프, 퀴즈 낸자, 메인 진행자다. 그러게요. 욕 안 하네요? 진짜? 욕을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말이야.